조선 왕조 500년. 그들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사용한 금단의 약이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이 듣게 될 이야기는 교과서 어디에도 기록되지 않은 조선 왕실의 가장 은밀한 비밀입니다. 궁궐 깊숙한 곳, 어둠 속에서 끓어오르는 약탕기의 소리, 그리고 그 앞에 서 있는 왕의 모습. 과연 그 솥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16세기 조선, 중종 시대의 어느 깊은 밤이었습니다. 궁궐 한구석에 위치한 내의원 별실에서는 평소와 다른 움직임이 감지되었습니다. 어의들조차 출입이 금지된 그곳에서 단 몇 명의 선택받은 의관들만이 극비리에 무언가를 제조하고 있었죠. 이들이 만들고 있던 것은 바로 조선 왕실만이 사용할 수 있었던 두 가지 금단의 약물이었습니다. 하나는 왕의 남성적 위력을 극대화시키는 최음제, 그리고 다른 하나는 불로장생을 약속하는 영약이었죠. 왜 조선의 왕들은 이런 위험한 약물에 의존해야 했을까요? 그 답은 조선왕조의 구조적 모순에 있었습니다. 조선의 왕권은 절대적으로 보였지만 실제로는 신하들과 외척 세력에게 끊임없이 견제받았습니다. 왕이 무능하거나 후계자를 제대로 생산하지 못한다면 언제든 폐위될 수 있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죠. 특히 후궁들과의 관계에서 왕의 능력이 의심받기 시작하면 그것은 곧 왕권의 흔들림을 의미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조선 왕실의 은밀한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최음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 왕실에서 사용된 최음제의 주재료는 놀랍게도 우리가 흔히 아는 한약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조제법과 용법은 일반 백성들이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정교하고 위험했죠. 주요 재료로는 사향, 웅담, 인삼, 하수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분인 옥죽이 사용되었습니다. 옥죽은 중국에서만 구할 수 있는 희귀한 약재로 그 가격이 금과 맞먹을 정도로 비쌌습니다. 하지만 진짜 비밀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 약재들을 우린 물이 바로 처녀의 월경혈이었던 것입니다. 당시 의관들은 순결한 처녀의 월경혈에 특별한 생명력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고, 이를 통해 왕의 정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죠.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 처녀들이 모두 궁녀였다는 점입니다.
왕을 위해 자신의 몸을 바쳐야 했던 이들은 대부분 15세에서 18세 사이의 어린 나이였고, 이들 중 많은 수가 이 과정에서 건강을 잃거나 심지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 이야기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불로장생 단약의 제조 과정은 최음제보다도 훨씬 더 잔인하고 비인간적이었습니다. 조선 왕실의 불로장생 단약은 중국 진시황제 시대부터 내려온 고대 비법을 조선식으로 변형한 것이었는데, 그 핵심 재료가 바로 사람의 생간이었습니다. 물론 아무나의 간이 아니었습니다. 반드시 20세 이하의 건강한 남자아이의 간이어야 했고, 더욱 끔찍한 것은 그 아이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간을 적출해야 한다는 조건이었죠. 기록에 따르면 세조, 성종, 중종 시대에 이런 잔혹한 일들이 실제로 벌어졌다고 전해집니다. 궁궐 지하 깊숙한 곳에 마련된 비밀 실험실에서 선택된 아이들이 하나둘 사라져갔고, 그들의 생간으로 만든 단약을 왕이 복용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과연 이런 끔찍한 일들이 정말로 효과가 있었을까요? 실제로 이 단약들을 복용한 왕들의 기록을 살펴보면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확실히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최음제의 경우 복용 후 며칠간은 왕의 활력이 눈에 띄게 증가했고, 후궁들과의 관계도 더욱 활발해졌다고 기록되어 있죠. 불로장생 단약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복용 초기에는 왕의 체력이 좋아지고 피부가 윤택해지는 등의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죠. 중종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재위 38년 동안 이런 금단의 약물들을 지속적으로 복용했다고 전해집니다. 초기에는 후궁들 사이에서 용의 기운이 넘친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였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환각 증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중종은 자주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었고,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특히 자신이 죽인 아이들의 원혼이 나타나 복수한다는 환상에 시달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강한 약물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마약 중독자처럼 말이죠. 기존의 용량으로는 효과를 느낄 수 없게 되자 더 많은 처녀들의 월경혈이 필요했고, 더 많은 아이들의 생간이 필요했습니다.
이때쯤 궁궐 안에서는 은밀한 저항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부 의관들이 이런 비인간적인 행위를 중단해야 한다고 왕에게 간언했지만 이미 약물에 중독된 중종은 이들을 모두 처형해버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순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1544년 중종 39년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평소와 같이 불로장생 단약을 복용한 중종이 갑자기 극심한 복통을 호소하며 쓰러진 것입니다. 궁궐 의관들이 총출동했지만 아무도 그 원인을 파악할 수 없었죠. 나중에 밝혀진 사실이지만 그날 밤 중종이 복용한 단약에는 독이 들어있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독이었죠. 누가 왜 독을 넣었을까요? 진범은 바로 중종의 가장 신임받는 의관, 허준의 스승이었던 양예수였습니다. 그는 20년간 중종의 금단 약물 제조를 책임져왔던 인물이었죠. 하지만 수많은 무고한 생명들이 희생되는 것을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던 그는 마침내 왕에게 독을 먹인 것입니다. 양예수는 체포되어 고문을 당했지만 끝까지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이랬습니다. 왕이라는 이름으로 저지른 죄악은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중종은 결국 그해 11월에 세상을 떠났고 조선 왕실의 금단 약물 실험도 함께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완전히 은폐되었고 공식 기록에는 중종이 자연사한 것으로만 기록되었죠. 그런데 정말 모든 것이 끝났을까요? 기록은 여기서 끝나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조선 후기로 오면서 왕실의 금단 약물 사용은 더욱 은밀하고 정교해졌습니다. 이제는 직접적인 살인 대신 자원자를 구하는 방식으로 바뀌었고 약물의 제조법도 한층 발전했습니다. 특히 영조와 정조 시대에는 서양에서 들어온 신기한 약물들이 조선 왕실의 비밀 처방에 추가되었습니다. 아편, 코카인잎, 그리고 당시 만병통치약으로 여겨졌던 수은까지 사용되었죠. 영조의 경우 83세까지 장수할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이런 금단의 약물에 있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그는 평생 편집증과 우울증에 시달렸고 특히 말년에는 심한 치매 증상까지 보였다고 전해집니다. 정조는 더욱 교묘했습니다. 그는 서양 의학 지식을 받아들여 기존의 조선식 금단 약물을 서구식으로 개량했습니다.
특히 그가 애용했던 약물은 인삼과 아편을 적절히 배합한 것으로 이를 통해 밤낮 없이 학문에 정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약물들에는 치명적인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바로 후손에게 미치는 영향이었죠. 조선 후기로 갈수록 왕실 후손들의 평균 수명이 급격히 짧아졌고 기형아 출산율도 현저히 높아졌습니다. 순조, 헌종, 철종으로 이어지는 조선 말기 왕들의 단명과 허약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대를 이어 축적된 독성 물질들이 유전자에 각인되어 왕실 혈통 자체를 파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조선왕조의 멸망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사용했던 금단의 약물들이 결국 왕실 자체를 멸망으로 이끌었던 셈이죠. 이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권력이라는 것은 마약과 같아서 한번 맛을 보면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됩니다. 조선의 왕들이 금단의 약물에 의존했던 것처럼 현대의 권력자들도 권력 유지를 위해 점점 더 위험한 수단을 동원하게 되죠. 또한 권력의 정점에 있는 사람일수록 더욱 큰 고독과 불안에 시달린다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조선의 왕들이 불로장생을 꿈꾸며 금단의 약물에 매달렸던 것은 결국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권력 상실에 대한 공포 때문이었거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교훈은 부정한 수단으로 얻은 힘은 결국 자신을 파괴한다는 사실입니다. 조선 왕실의 금단 약물들이 일시적인 힘을 주었지만 결국 왕조 자체를 멸망시켰듯이 올바르지 못한 방법으로 얻은 권력은 언젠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들으신 이야기는 정식 역사서에는 기록되지 않은 조선왕조의 가장 어두운 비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끝이 아닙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조선 왕실이 권력 유지를 위해 벌인 또 다른 금기, 바로 근친상간과 살인의식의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여러분이 아시는 그 성군들의 진짜 얼굴은 어떠했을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